우리는 언제 무기력해질까요? 내 노력과 결과 간의 상관관계가 없거나 약할 때 무기력해집니다. 다시 말해 열심히 하나 대충 하나 결과가 같을 때 무기력해집니다. 보통 월급이 그렇습니다. 인센티브가 크다면 모르겠지만 대부분 월급제죠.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일을 좀 더 한다고 해서 결과인 월급이 더 오르는 것도 아니고 좀 못하고 게으르게 한다고 해서 월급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죠. 내 노력과 월급이 별 상관이 없다 이 말입니다. 회사원이나 공무원도 마찬가지죠. 기업이나 국가나 월급을 받는 개인의 노력과 성과 등을 세밀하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투박하게 나누고 간편하게 분류하여 결과를 배분하죠. 그게 효율적이긴 합니다. 개인 개인 모두의 업무를 세밀하게 평가하기 위해선 또 그만큼의 인건비가 드니까요. 사원이면 사원, 대리면 대리, 차장이면 차장, 구급이면 구급, 칠급이면 칠급, 그에 맞게 월급이 배분됩니다. 얼마나 잘했는지 열심히 했는지 보다도 내가 사원인지 차장인지에 따라 구급인지 칠급인지에 따라 나뉘죠. 그러다 보면 삶의 회의감이 생깁니다. 열심히 하든 안 하든 바뀌는 것이 없다면 내가 바보도 아니고 내 정력과 감정을 소모해가며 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회의감이 오고 허무함이 오며 이게 번아웃인가 싶은 느낌이 오죠. 그렇다고 회사를, 직장을 그만두라는 것은 아닙니다. 월급을 내 발전의 수단으로 두라는 것입니다. 월급을 통해 내 노력과 결과 간의 상관관계가 큰 일을 하라는 거죠. 저는 운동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는 보디빌딩을 좋아하는데요. 이 운동이 참 좋은 것이 열심히 하는 만큼 실력이 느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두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열심히 하지 않으면 쇠퇴하는 건 역시 체감할 수 있죠. 내 노력에 따라서 결과가 확확 바뀝니다. 상관관계가 큽니다. 삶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기 위한 방법으로 운동은 참 좋습니다. 결과가 가변적이어야 우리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시험에 합격할 수도 있고 불합격할 수도 있어야 열심히 합니다. 무조건 합격하거나 무조건 불합격한다면 열심히 하지 않죠. 이 가변성은 열심히 하려는 열정을 부르는 동시에 불안감을 부릅니다. 결과가 고정되어 있다면 열정은 생기지 않습니다. 대신 안정감은 생기겠죠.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인간은 둘 다 원합니다. 열정적으로 살기 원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살기 원합니다. 어, 둘 다 동시에 이룰 수는 없습니다. 열정은 불안을 동반하고요. 안정은 열정을 죽입니다. 따뜻한 온탕에 있으면서도 시원한 냉탕에 있을 수는 없죠. 온탕 갔다가 냉탕 갔다가 하듯 왔다 갔다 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주된 성향을 파악해야 하죠. 나는 열정과 불안을 선호하는가 또는 안정과 따분함을 선호하는가 말이죠. 저는 좀 더 불안을 추구하는 타입입니다. 물론 안정이 필요할 때도 있죠. 열정을 추구하다가도 불안에 지치면 안정을 추구하고요. 그러다가 따분해지면 다시 열정을 추구하면 됩니다. 딱 고정적인 정답은 없습니다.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따분하면 따분한 대로 의미 있고 괜찮습니다. 다만 열정도 없이 불안하거나 안정도 없이 따분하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